만나게 드셔요.
고맙다. 아참, 이곳이 급제생을 대거 배출해낸 명문객주라던데 그게 참이오. 문 앞에 방이 아주 큼지막하게 붙어있는 걸 내 봤어.
급제생이야 있지요.
그게 누구요?
저희 아버지요.
야, 역시 아버님도 낭자와 같이 아주 훌륭한 분이셨구려. 에? <laughs>
또 누가 있어?
아, <clears throat> 찬이 좀 부족하죠? 국은 넉넉하니 드시고 부족하시면.
국 말고 누가 있어? 급제생.
<laughs> 어찌 자꾸 존대를 하십니까? 말씀 편히 놓으셔요. 유아 오라버니와 동년배신 것 같은데 저도 편히 오라버니라 부르겠습니다.
오라버니?
아니, 뭐 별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니고 한 집에 머물게 됐으니 서로 편안하게.
부쩍 친한 척을 하는 게 부쩍 수상한데.
국을 좀 더 내오겠습니다.
내 기밀 하나 말해줄까? 없어. 그 한 명이 전부라네. 자네 다들 단호에게 속은 게야. <laughs> 뭐 물론 단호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야. 종종 유생들이 드나들었지. 나도 그 유생 중 하나였고. 그때야 객주가 되기 전이었으니.
그러면 어찌하여 객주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까?
좀 의외긴 하지요. 양반가요식이 객주일을 한다는 것이.
뭐 살려면 별 수 있었겠나. 부친이 남긴 거라곤 딸랑 이 집 한 채뿐이었는데.